주님을 찬양합니다. 2015년 여름 결정연구 출애굽기 2 메시지 2번입니다. 메시지 2번의 제목은 율법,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약혼 서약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메시지 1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분을 추구하는 사람이 될 때 율법은 낮의 방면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첫 번째 율법은 바로 하나님의 증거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두 번째 율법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메시지 2에서 우리는 율법의 세 번째 방면, 곧 우리에게 율법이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혼 서약이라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메시지 1번과 메시지 2번은 우리에게 율법에 있어서의 세 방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면은 바로 하나님의 증거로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어떠한 분인지를 계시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율법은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우리 안에 주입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메시지 2에서 우리는 율법의 세 번째 방면인 이 약혼 서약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에서는 불법이 성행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영광스러운 교회 생활 가운데서 특별히 주님의 회복 안에서 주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점점 더 깊어지고 점점 더 넓어지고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아니면 우리는 교회 생활 가운데 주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점진적으로 식어져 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에 대한 사랑이 낡아서는 결코 안 되고 새롭고 신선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런 사랑의 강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주 예수님을 첫째 가는 사랑으로 사랑해야 하고 또한 주님께 모든 일에 있어서 으뜸의 위치를 드려야 합니다. 심지어 그분이 우리의 생활에 모든 것이 되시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한 쌍의 부부로 시작해서 또 한 쌍의 부부로 마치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22장 17절에서 그 영과 신부께서 말씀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17절에서 그 영은 과정을 거치고 완결되신 삼위일 하나님이시고 이 신부는 과정을 거치고 완결된 세 부분으로 된 교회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고 완결된 사람들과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위일 하나님께서 결혼하여 한 실체가 되는데 바로 그것이 그 영과 신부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회복은 그리스도의 신부를 준비하는 것이고 주님과의 결혼을 준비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 예수님, 저와 주님과의 사랑이 다시 신선하고 새롭게 불이 켜지게 하여 주십시오. 당신의 신부가 되도록 준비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율법의 두 기능을 좀 복습하기 원합니다. 밤의 방면과 낮의 방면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율법의 두 기능 중에 밤의 방면은 첫 번째 죄인들을 폭로합니다. 두 번째는 이 죄인들을 하나님의 심판 안에 굴복시킵니다. 세 번째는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여 결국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율법의 낮의 방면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추구하고 바로 사랑하는 이 믿는 이들에게 공급하는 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낮의 방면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자신을 빛과 생명으로 분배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산의 두 이름, 이중적인 의미를 좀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이 호렙산은 하나님의 산으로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이들이 서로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의 실질을 주입받는 장소입니다. 우리는 지금 호렙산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실질을 주입받고 있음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시나이산, 우리는 이전에 다 시내산이죠. 시나이산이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백성의 죄들이 폭로되고 그 거룩한 산의 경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의 낮의 방면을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낮의 아들로서 우리는 더 이상 밤이 없는 새 예루살렘이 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서 우리는 빛의 아들들, 곧 낮의 아들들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계시록 21장 25절과 22장 5절에서 새 예루살렘 안에는 더 이상 밤이 없고 낮의 방미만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우리는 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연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온 것만이 결국 그리스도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깊이 잠든 아담의 옆구리를 열어 갈빗대를 취하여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2장 21절에서 잠이 든 것은 주님의 죽음을 상징하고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써 물과 피를 흘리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피는 바로 구속을 위한 것이로서 죄인들의 이런 죄들의 유죄 판결로부터 용서하십니다. 또한 물이 흘러나온 것은 신성한 생명을 분배하여 죄의 본성인 권세로부터 해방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와의 생명은 아담에게서 나온 것으로서 그 생명과 본성이 아담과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또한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 생명과 본성이 그리스도와 똑같습니다. 하와는 아담에게 돌아가 아담의 배우자요 신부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도 역시 그리스도께로 돌아가 그리스도의 배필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오직 아담에게서 나온 하와만이 아담에게로 돌아가 그의 배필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오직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온 것만이 그리스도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메시지 2번 이 율법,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에 약혼 서약을 보기 원합니다. 먼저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2절은 메시지 1번에서 다룬 것처럼 바로 이 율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우리에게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34장 27절부터 29절을 읽어볼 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 말을 기록하여라. 나는 이 말에 따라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는 그곳에서 40일 밤낮을 여호와와 함께 머물면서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언약의 말씀, 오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돌판에 쓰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십계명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언약을 맺은 것입니까? 바로 이사야서 54장 5절을 읽어볼 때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남편인 것을 보기 원합니다. 예레미야 2장 2절에서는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입니까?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에서는 심지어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분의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능력의 손으로 그분의 백성들을 이집트 땅, 이런 사탄의 확정과 이런 핍박 안에 있던 그들을 이끌어 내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 31장 32절에서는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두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불법이 성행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는 것, 마태복음 24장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이 언약을 깨뜨릴 때에 우리는 이러한 사랑이 식어가게 될 것입니다. 에스겔서 16장 8절에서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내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2장 19절부터 20절에서는 내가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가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세 번이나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오 내가 장가들며 장가들리니 심지어 영원히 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메시지 2번에서 이 율법을 주신 목적의 세 번째 방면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약혼 서약이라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메시지 2번은 로마 숫자가 4번까지 있습니다. 로마자 1번에서는 성경 전체의 주제, 즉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의 내용, 온 우주의 비밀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신성한 로맨스라는 것입니다. 이 신성한 로맨스, 거기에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의 백성과 애정어린 사랑의 관계를 맺어 바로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 하나님과 하나 되는, 즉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에 참여하여 그분의 확대 표현이 됨으로써 이 약혼 서약인 율법을 지키는 남편과 아내의 사랑의 이야기, 이 신성한 로맨스가 성경 전체의 주제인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입니다. 성경 전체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성경 전체의 주제는 바로 신성한 로맨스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우리가 이러한 신성한 사랑의 관계를 맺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생활의 결과는 우리가 하나님을 확대하고 하나님을 표현함으로써 약혼 서약인 율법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로마자 2번은 율법을 주신 의도입니다. 율법을 주신 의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율법에 주신 의도, 이것은 바로 구원하시고 구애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의 산에서 율법을 주심으로써 그의 백성들과 약혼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하나 된다면 하나님의 실질을 분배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목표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 되도록, 즉 하나님과 하나 되도록 이 율법을 주신 의도, 목적, 목표를 우리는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3번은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심으로써 연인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즉 그분의 연인들에게 구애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사랑은 주로 남녀 간의 예정 어린 사랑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한다면 우리는 매일 그분의 말씀 안에서 그분과의 친밀하고도 달콤하고 개인적이고 사적이고 예정 어린 이런 교통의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분의 신성한 요소를 우리 안에 주입함으로써 우리가 그분의 배필로서 그분과 하나 되고 생명과 본성과 표현에 있어서 그분과 똑같이 되도록 만들 것입니다.
이제 로마자 4번은 우리가 이러한 율법인 말씀을 사랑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은 그분의 실질을 우리 안으로 주입하여 우리를 그분으로 빛나게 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하나님과 똑같은 복사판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매님들, 우리는 이 메시지 2번에서 이제 이 율법의 세 번째 방면, 하나님과 그분 사이의 약혼 서약인 이 놀라운 세 번째 방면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성경 전체가 신성한 로맨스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참되게 하나 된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실질을 분배받을 것입니다. 이러한 분배로 말미암아 이런 신성한 요소를 우리 안에 주입하는 분배를 통하여 우리는 그분의 배필로 준비되어져서 그분과 동일한 생명, 그분과 동일한 본성, 그분과 동일한 표현에 있어서 그분과 똑같이 된 그분의 배필로 준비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율법인 약혼 서약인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러한 말씀을 사랑하고 이러한 말씀 안에 머물고 말씀으로 우리가 참되게 주입받는다면 우리는 그분으로 빛나는 그분의 형상을 지닌 하나님의 복사판이 되어서 우리는 그분의 영광스러운 신부로 준비될 것이고 그분과 결혼할 수 있는 준비를 우리는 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